안녕하세요. 오베드 권오현입니다. 오늘은 이 윈도우 커넥터에 브리즐에어컨 배기관 연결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서울에서 오신 고객님이신데 이 브리즐 에어컨을 가지고 계시고 브리즐에어컨 배관에 딱 맞게 제작하고 싶으셔서 저희 공장까지 방문해 주셨습니다. 브리즐 에어컨은 에코플로우 웨이브 투처럼 배관 끝에 마감 캡이 있기 때문에 윈도우 커넥터에 결합하는 방식은 동일합니다. 하지만 이 배관 규격이 다르기 때문에 브리즐에어컨 배관 사이즈를 정확하게 측정하고 어, 꽉 끼워질 수 있는 치수를 계산해서 설계 수정한 후 다시 제작하였습니다. 또 다른 부분은 배관이 한 개, 이 배기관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벤트 중에 작은 쪽만 브리즐에어컨 배관이 끼워질 수 있게 제작하고 나머지 벤트는 이렇게 마개로 이렇게 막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해 드렸습니다. 배관이 한 개만 있는 에어컨의 경우에는 이 벤트를 한 개만 장착하는 걸로 해서 제작한 후 배관 한 개만 연결을 해도 되지만 환기를 하실 때 효과적으로 하시기 위해서 벤트 두 개를 장착하시고 나머지 한 개는 이렇게 벤트 마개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 제작을 했습니다. 짧은 영상이지만 장착 영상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
밑에를 걸고 이렇게 눌러서 그리고 다 당겨서 흔들어 보시면, 네.
음, 음,
이거 빼실 때는 위에 잡 안에서 요거 플라스틱을 잡고 당기셔야 돼요.
어, 예,
좋아요.
예, 맞아요.
네. 그래서 꽂으실 때는 놓고 이렇게 꽂아주시고, 당길 때 이게 관이 빠지니까 안에 이제 설치는 아무 때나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네, 이거 이제 편하게 잘 됐네요.
음,
그죠?
음,
요거는 나중에 팬 다실 때는 빼고 팬 다시면 되고, 지금은 관이 하나짜리니까 또 막아 놓으신 거고요.
음, 음.
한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, 이렇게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예, 예, 그거 딱 됐네, 그렇게 하지.
네네.